사무엘상, 구약성경 사무엘상 14장 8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십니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길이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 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지금 저희들 계속해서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에 대해서 말씀을 봅니다. 이 두 전쟁은 싸우나 마나 블레셋의 승리로 끝나는 것이 확연합니다. 왜요? 블레셋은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어서 철 무기를 가지고 있고, 또 이스라엘은 청동기 무기만 가지고 있습니다. 군사수도 블레셋은 수만 명인데 이스라엘은 다 도망가고 600명밖에 남아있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인생에 혹은 역사에 가끔 기적이라는 것이 있죠. 사람들은 당연히 아, 결론은 이래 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면 전혀 의외의 결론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역전 드라마가 가끔 있어서 우리 인생이 살만하고 또 우리가 역사를 가끔 지켜보고 동참을 합니다.
기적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의 힘으로 했다라고 보기보다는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우리가 사람들이 다 인정할 때, 그런 놀라운 반전이 있을 때 우리가 이건 기적이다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하죠. 지금 저희 통합측 총회가 익산 1위 신광교회에서 이제 이번 주간 계속 되어지고 있는데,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문제들 뭐 논의하고 찬반 격론을 벌이고 또 투표하고 결정하고 이런 일들이 있어서 하나씩 둘씩 좀 뭐 결정 짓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이제 저 개인적으로 아주 유쾌한 반란이라고 생각하는 일이 있어서 뭐 잠깐 소개를 드립니다. 이제 저희 이제 신대원 동기 친구고 뭐 같은 나이고 30년 이상 계속 이렇게 만난 그런 친구인데, 경북 봉화에 가면 소사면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옥방교회라고 정말 산골짜기에 조그만 시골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담임 목사가 천정명 목사인데, 신대원 1학년 때부터 그 전부터 하여튼 그 교회 담임으로 전도사 때부터 있었고 지금 30년 넘게 계속 그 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농촌 목회를 아주 잘하고요. 또 이제 뭐 생명 목회 뭐 이런 거죠. 농촌을 어떻게 또 교회에서 어떻게 섬겨야 되나 이런 문제들을 뭐 계속 30년간 연구하고 또 뭐 실천도 해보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 친구인데, 좀 소문이 나서 이제 많이 뭐 농촌교회 한 모델로 서 있습니다. 근데 뭐 100명도 안 되는 조그만 뭐 산골 골짜기에 있는 교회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이번에 저희 총회 농어촌부라는 이제 부가 있는데 거기 부장이 됐어요. 그리고 상대 경쟁한 분이 일산의 든든한 교회라고 수천 명 모이는 유명한 부흥사 목사가 있습니다. 그 두 분이 이제 이렇게 딱 경합이 붙어서, 야, 이거 참 어렵겠다. 뭐 수천 명 모이는 유명한 목사, 뭐 전국에 뭐 알만한 사람 다 알만한 유명한 목사고, 이 친구는 뭐 정말 산골짜기에서 30년 땅만 판 사람이라, 야, 이거 뭐 게임이 안 되겠다. 저희도 이제 기도하면서도 격려하지만 마음에는 아, 이번에 좀 힘들겠네. 하여튼 뭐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제 이제 좀 저희 친구들 모임 이제 카톡방이 있는데 거기 이번에 총회에서 자기가 농어촌부 부장으로 이제 선출됐다. 감사하다. 기도해줘서 고맙다. 이제 그런 이제 글이 올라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보고 야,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해 주셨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은, 많은 사람은 큰 교회 목사는 당연히 큰 교회니까 이쪽이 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화감동시키셔서 정말 이름도 없는 시골 조그만 산골교회에 있는 목사가 총회 또 한 부서를 또 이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셔서 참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해 주셨구나, 기적이구나, 유쾌한 반란이 일어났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친구들끼리 서로 축하하고 감사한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어제 말씀을 보시면 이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스라엘 군대가 다 도망가 버리고 600명만 남았습니다. 사울왕이 낙심이 돼서 석류나무 아래서 이렇게 좀 근심하며 앉아 있어요. 왕자 요나단은 조금 떨어진 그런 진지에서 또 이게 좀 블레셋 진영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요나단의 마음에 큰 감동을 주시죠. 이 할례 없는 불신앙의 백성들을 왜 우리가 두려워하느냐? 우리가 올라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불신앙의 사람들을 이겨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강렬한 하나님의 거룩한 열정, 사명감이 마음에서 불타오르면서 좀 싸우자, 그런 용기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자기 부관에게 이런 마음이 있는데 어떻게 하겠느냐 그랬더니 그 부관 장교가 왕자님이 그러시면 저도 따라갑니다. 마음에 감동된 대로 하십시오. 저도 동행하겠습니다. 전적인 동의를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누군가가 한 사람만 전적으로, 다른 사람 다 반대해도 한 사람만 당신 말에 나는 목숨 걸고 찬성이야, 그게 옳아라고 찬성해주는 적극적인 지지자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 사람들이 뭔가 일을 할 수 있어요. 그죠? 크든 작든 뭔가 일을 할 수 있는데 100사람이 다 반대하면 참 이게 힘들어지죠. 지금 상황으로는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이 충성스러운 부관이 왕자님 마음이 그러시면 저도 동행합니다. 합시다. 이게 격려를 해서 결국은 이제 좀 전쟁을 응하게 되죠. 굴에 숨어있던 요나단과 부관이 굴에서 나와서 저쪽 바위 건너편에 있는 블레셋 군사들에게 자기들의 모습을 드러내죠.
여기 우리도 있다, 이렇게 좀 나타내는 거죠. 그랬더니 건너편에 있던 블레셋 군인들이 막 이제 희롱하고 놀립니다. 야, 이 겁쟁이들아, 굴 속에 두더지같이 숨어 있더니 이제 고개 내미느냐라고 막 희롱하며 놀리고 있습니다. 이때 요나단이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저 블레셋 군인들의 말을 통해서 너희들이 우리 편으로 올라와라. 그럼 우리가 올라가겠고, 반대로 야, 너희들 거기 있어, 우리가 가서 손 봐줄게라고 블레셋 군인들이 요나단 쪽으로 오면은 우리가 기다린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인이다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표징, 사인을 주실 때가 참 많아요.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 10절에 그렇게 말하죠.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하나님께서 블레셋 군인들이 우리가 올라올게 기다려, 아니 너희들이 일로 와봐 라고 뭔가 말을 할 터인데 적을 봤으니까 그 말이 하나님 하시는 표징이다, 사인이다, 믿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런 마음을, 믿음을 요나단에게 주신 거죠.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주를, 이 지구를 섭리하시고 운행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생각을, 발걸음을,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셔서 우리 눈으로 절대로 볼 수 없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것을 우리 사람들이 가끔은 알 수 있도록 사인을 보여주셔요. 표징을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많은 표징과 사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는 것은 우리가 분주해서 그렇게 잘 볼 여유가 없다는 거죠. 또 그런 믿음의 눈이 밝게 띄어 있지 않아서 눈이 어두워서 영안이 어두워서 하나님 보여주시는 사인을 우리가 감지를 못하고 인지를 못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가끔 이제 우리 자동차 운전하고 라디오 켜고 어떤 이제 터널 굴 지나갈 때 있죠. 또 지하 주차장 갈 때 있죠. 근데 이제 안테나가 이렇게 좀 살아 있는데 어떤 때는 이게 좀 그쪽에 그런 수신 장치가 잘 안 돼 있으면은 이게 노래가 안 들리죠. 지지지지 하고 그냥 아무것도 소리가 안 들리지 않습니까?
분명히 있긴 있어요. 그죠? 이게 파장이 있는데 그걸 잡아내지를 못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뭔가 사인을 보내시고 표징을 보여주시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둔감하고 어두우면 우리가 지지직 하고 뭐 잡음만 들리지 하나님의 뜻을, 표징을 우리가 알아내기 힘든 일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말씀 보아야 되고 우리 영을 좀 맑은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드온도 하나님이 부르실 때 너무 두려워서 자신이 없어, 확신이 없으니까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이 분명하면은 좀 표징을, 사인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양털 한 뭉텅이를 놓고 이슬이 여기만 있게 해주세요. 또 한 번은 땅에만 있고 이 양털에는 없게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표징을 구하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서 또 이제 기드온이 큰 승리를 얻게 됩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가끔은 어떤 하나님의 좀 분명한 사인, 표징이 필요하다고 느껴지시면 여러분, 하나님 저에게도 뭔가 표징을 좀 보여주세요. 표징은 뭐 너무 많이 있어요. 내 마음의 평안일 수 있고, 성경 말씀을 통한 확신일 수도 있고, 설교를 듣다가 주시는 깨달음일 수도 있고, 어떤 환경과 사건에서 또 뭔가 일이 보여질 때가 있고, 하여튼 그 상황은 너무나 많습니다. 하여튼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 내게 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표징을, 징표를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결국 블레셋 군대들이 요나단을 향해서 우리에게로 건너서 우리에게로 올라와라, 우리가 뭐 보여줄 게 있다라고 희롱하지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 편으로 올라오면 너희들 한 칼에 죽여줄게 라고 지금 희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또 부관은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표징으로 알고 사인으로 알고 그 험한 바위를 기어 올라갔다고 그래요. 손발로 기어 올라갔다고 그러죠. 어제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세나 보세스라는 큰 바위가 있는데 이빨 모양이다, 이제 그런 뜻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절벽 같은 그러한 큰 바위인데 이것을 그냥 걸어갈 수 없는 거죠. 손발로 엉금엉금 기어 올라가고, 또 이제 부관도 칼 차고 뒤에서 또 기어 올라가고. 여러분 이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바위를 절벽을 올라갈 때 그냥 위에서 그냥 뭐 작대기 하나로만 이렇게 건드려도 그냥 떨어지게 되고요. 그냥 활 쏘면 그대로 뭐 죽는 거고요. 돌멩이 하나만 툭 던져도 그냥 돌 맞고 뭐 떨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아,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저리로 보내시는 사인이다 라고 믿고 손발로 바위를 엉금엉금 기어 올라갔거든요.
여러분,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사인으로 분명히 믿고 올라갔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기적이 일어납니다. 요나단이 그냥 걸어가는데 그 앞에서 블레셋 군사들이 추풍낙엽처럼 그냥 넘어지고 쓰러지고 도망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한번 여러분 그 말씀을 함께 좀 읽어보실까요? 13절에서 15절 말씀 읽습니다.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길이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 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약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요. 요나단이 걸어가는데 그 앞에 블레셋 군인들이 막 도망가고 도망가다 걸려 넘어지고 뭐 두려워서 뭐 벌벌 떨고 이런 일이 있으니까 칼을 찬 부관이 뒤따라가다가 그냥 목을 뭐 댕겅 댕겅 치니까 얼마 동안에 20여 명의 적군을 죽이는 일이 일어납니다. 15절 보시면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들에 있던 진영, 이제 블레셋의 본부가 되겠죠. 거기 또 모든 백성들이 공포로 떨었다. 땅도 떨었다. 땅이 진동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도 막 두려워 떨고 땅이 막 진동을 했어요. 아마 좀 지진이 또 일어난 것 같기도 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뭐라 그래요? 큰 떨림이다. 근데 그 1번이라는 그 큰 떨림이었더라는 것을 그 이제 밑에 보시면 1번이라고 있죠. 그걸 난외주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떨리게 하심이었더라라고 말씀해요. 큰 떨림이 어떻게 했다고요? 사람이 흔들어서 떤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런 두려운 마음을 블레셋 군인들 마음속에 싹 임하게 한 거죠. 또 땅이 흔들린 거죠. 아마 지진이 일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땅이 흔들리고 군인들이, 블레셋 군인들이 막 두려워하면서 넘어지고 큰 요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일은 오늘 성경 분명히 말씀하기를 요나단이 칼을 잘 써서 무예가 출중해서 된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생의 큰 신비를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힘을 다해야 되죠. 분명히 내가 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해 주셔야만 일이 성사가 되고 열매를 맺습니다. 인생을 보면 크게 네 가지 떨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사람이 무서워 떨 때가 있어요. 갑자기 밤에 강도를 만나면, 혼자 있을 때 강도를 만나면 막 공포감이 확 몰려오고 막 저도 떨겠죠. 어이쿠 하고 뭐 두려워 막 덜덜덜 떨고 그죠. 뭐 돈 내놔, 지갑 내놔 하면 뭐 덜덜덜덜 손 떨면서 뭐 건네주지 않겠습니까? 그런 우리가 일반적인 두려움, 떨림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지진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또 땅이 떨고 사람들도 떨죠. 뭐 일본에 그런 일 뭐 가끔 있고, 우리나라도 뭐 지진이 일어날 때가 사람들 두려워서 덜덜덜 떨고 땅이 흔들리고 집이 떠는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또 하나 떨림은 우리가 아까 찬송 147장 부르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볼 때, 예수님 십자가를 우리가 분명하게 뜻을 알고 사랑을 알 때 십자가 앞에 서면 우리가 떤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떤다는 겁니다. 왜요? 그 사랑이 너무 크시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 앞에 정말 바르게 서면은 다 사람들은 떨게 돼 있다. 그 찬송이 아까 우리가 불렀던 147장이에요. 여러분 오늘 좀 우리가 그때 이 찬송은 뭐 평상시 잘 안 부르고 고난주간 전후에 좀 부르는 찬송인데, 오늘 좀 여러분 다시 한번 시간 내셔서 한번 이 찬송을 천천히 불러보시고, 정말 내가 십자가 앞에 서서 예수님의 큰 사랑 때문에, 그 큰 은혜 때문에 내 마음이 떨어본 적이 있나, 감동해서 떨어본 적이 있나. 이게 두려워서 떠는 게 있어요, 마음이. 그죠? 근데 때로는 우리가 마음이 너무 감동을 받으면 우리 마음이 떨릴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 이 찬송 부르시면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마음에 감동이 있고 마음에 떨림이 있는 그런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의 마지막 떨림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떨리게 하셨다라는 말씀처럼 지진을 일으키시든 사람들의 마음에 어떤 큰 뭔가를 영향력을 주시면 사람들 마음에 떨림이 일어나요. 이사야 6장을 보시면 이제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꿇어 엎드려서 하는 말이 그런 말이죠. 화로다, 나여 주께 되었도다 하고 막 두려워해요. 막 마음에 떨림이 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참으로 별것 아닌 이사야를 불러서 일꾼 삼아 주실 때 너무 감사하고 감동하고 두려워서, 우리는 그것을 이제 경외심이라고 하죠. 경외심이 일어나면서 막 두려워 떠는 그러한 모습을 이사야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가끔은 이런 일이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성경 말씀 읽다가 오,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는구나. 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야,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그런 것이 깨달아지고 믿어져서 성경을 읽다가 묵상하다 우리 마음의 감동, 때로는 경외심으로 인한 두려움으로 인한 떨림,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이 또 아름다운 믿음이고 살아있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 근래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 때문에, 또 하나님 때문에 성경 읽다가 기도하다, 여러분 마음의 떨림을 가져본 일이 언제 무엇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뭔가 떤다는 거잖아요. 그죠? 때로 떤다는 거잖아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또 내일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